Inappropriate situation이라고 했거든요. 직장에서 부적절한 상황이란 게 어떤 상황일까요? 여러분, 성희롱은 북미에서는 되게 큰 죄이기 때문에 에세이에서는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엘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과 공부에 관한 에세이 첨삭 파트 삼입니다. 결론을 할 거고요. 서론과 본론은 전 영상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를 먼저 보셔도 되고 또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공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주제를 보면요. Many students take part-time jobs while studying in the universities. Is this good idea or bad idea? 라고 했는데 번역을 하자면 수많은 학생들이 대학교 다니면서 알바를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쓰신 결론을 보면 In conclusion, while starting part-time job as a college student may have difficulties such as less studying and inappropriate situation, this trend would have more positive impacts on their career and finances. 라고 하셨는데 일단 이 문장이 좀 길어요. 한 문단이 한 문장이 된 것도 그렇게 바람직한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 문장을 두 문장으로 나눌 건데 여기서 while 대신에 however를 집어넣었고 두 문장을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however는 여기에 들어가겠죠. 두 문장으로 나눴고 이제부터 한 문장씩 한번 보죠. 첫 번째 문장. In conclusion, starting part-time job as a college student may have difficulties, such as less studying and inappropriate situation. 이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starting part-time job이라고 하셨는데 starting part-time job, 그러니까 일 시작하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따라오진 않죠. 일을 할 때 어려움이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바꿀 거고요. 여기서 보면은 job as a college student라고 했는데 이거는 무슨 뜻이 되냐면은 대학생이라는 직업이라는 뜻이 돼요. 그거는 아니었죠. 그래서 이것도 jobs while studying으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have difficulties라고 했는데 이 have라는 단어가 엄청나게 자주 사용되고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고 이거를 씀으로써 어휘력이 되게 부족하다고 보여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된 다른 단어로 대체를 할 건데 pose를 한번 써봤어요. pose difficulty라고 하면요. 그냥 이것도 어려운 일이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have difficulties라고 쓰실 때 pose difficulty라고 써도 웬만하면 맞으니까 have란 단어가 너무 자주 사용되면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inappropriate situation이라고 했거든요. 이 단어가 좀 문제가 되는 게 직장에서 부적절한 상황이란 게 어떤 상황일까요? 여러분, 성희롱은 북미에서는 되게 금기시돼 있고 되게 큰 죄이기 때문에 에세이에서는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게 좋아요.
물론 이분이 그 뜻을 쓴 것 같지도 않고요. 이분은 일터에서 일어나는 뭐 괴롭힘 약간 이런 걸 쓰신 거거든요. 근데 inappropriate 하면 성희롱이 돼버리니까 그거 말고 아예 원치 않은 또는 힘든 약간 그런 상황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unwanted로 바꿨고요. 여기서 보면은 studying an inappropriate situation 이라고 하셨잖아요. 이거를 약간 좀 더 통일성을 위해서 experiencing을 더할 거예요. 그래서 바꾼 거를 딱 보면은 In conclusion, working part-time job while studying may pose some difficulties, such as less studying and experiencing an unwanted situations 라고요. 자, 그럼 다음 문장을 보면 However, this trend would have more positive impacts on their career and finances 라고 하셨는데, 자, 여기 have 또 나왔죠. Have란 게 자기도 알게 모르게 자주 사용하고 그게 절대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또 바꿀 건데 이번에는 bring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임팩트가 있다가 아니라 좋은 임팩트를 불러온다. 약간 이런 식으로 바꿀 거고요. 또 여기서 보면은 트렌드라고 하셨는데 트렌드는 유행이라는 건데 일을 한다는 게 약간 유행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빼도 돼요. 또는 adventure를 넣으면서 좀 더 오글거리게 좀 더 약간 에세이 톤을 밝게 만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모험을 떠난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밝은 이미지를 불러오거든요. 자, 그래서 바꾼 걸 보면은 However, this 또는 this adventure would bring more positive impact on their career and finances. 그래서 바꾼 걸 다 보면은 In conclusion, working part-time job while studying may pose some difficulties, such as less studying and experiencing an unwanted situations. However, this adventure would bring more positive impact on their career and finances. 로 에세이가 끝이 납니다. 자, 오늘의 표현을 보면은 pose a problem, pose a difficulties. 문제가 된다 또는 문제가 발생한다를 되게 원어민스럽게 표현을 한 거예요. 말했듯이 have difficulty 또는 have a problem 라고 쓰실 수도 있지만 have란 단어를 워낙에 자주 쓰는 단어니까 이렇게 pose라고 대체를 하면서 내 어휘력이 제한되어 있지 않고 방대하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듭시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이 영어에 좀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공부하지 말고 언어합시다. 감사합니다.